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넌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고추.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썼네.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소리 보소. 진짜 진짜 잘 먹는다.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안녕하세요, 리쉬와입니다.
러쉬입니다.
오늘은 <laughs> 라면을 끓여 먹을 겁니다. 앵그리 너구리. 더 앵그리하게 먹기 위해서 청양고추도 5개나 썰어서, 5개야.
다섯 개 했어? 어.
5개 썰어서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애들 때문에 불판을 못해요.
네. 빨리.
그 식탁 불판을 못 써.
어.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끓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물을 넣고 다 넣으면 되겠다.
뭐를?
타이머를 켜기.
네.
켜고 최고치로 올리면 돼.
채, 아, 9. 9가 최고구나.
응. 물이 끓는 동안 이거 까자.
어. 아, 그래, 그래.
근데 이거 내가 먹어봤는데 그렇게 맵지 않았어.
어. 아, 그래?
남편이랑 먹었었거든?
어.
맵지 않았어. 화난 다시 말해.
이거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 보니까.
맞아, 맞아.
이거, 엄청 귀엽게.
엄청 귀여워.
이렇게. 어. 네 개?
4개.
어.
4개만 끓여 먹어. 숫자를,
다시다를 먼저 여기다 넣어야 돼, 언니. 지금 넣을까?
넣어. 지금 넣어.
왜 벌써 기포 올라와? 응?
어?
벌써 기포 올라오라?
그러네.
응. 엄청 빠르다, 이거.
엄청 빨리 끓는 거 아니야?
방금 하나 뜯었는데.
그 불판 식탁보다 빠른 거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어. 그럼 오래 걸리는데?
맞아. 그거 하려면 한참 켜놓고 우리 기다리고 있잖아.
어. 어허.
<laughs> 우와, 귀엽다.
어. 근데 그 불판은 어쨌든 먹으려면 판 자체를 꺼내야 돼. 그 상 자체를.
너무 무거워.
어, 무겁고 그거 놓고,
진짜 무거워. 그치? 그거 꺼내고 또 저거 불판 따로 또 껴야 되고
그걸 따로 껴서 뭐냐, 이거 가스.
가스도 껴야 되고.
어. 얘는 그냥 이거 딱 하나만 식탁에 놓고 코드 연결하면 진짜 편하긴 하다.
근데 맞아.
그치? 이렇게 해서 먹으면.
역시 인덕션.
불판
<laughs>
안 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 불판 안 쓰는 거 아니야 이제?
그러니까. 어,
근데 애기들 때문에 끊을 수가 없어. 위험해.
어, 위험해. 애기들 있을 땐 위험해. 언니 잘 때 몰래 가져가야겠어. <laughs> 내가 문 열고 몰래 들어가서 갖고 가야겠어. 어, 이거 봐봐. 지금
물 끓어! 나 라면 넣는다!
너무 뜨거워, 너무 차가워.
잘 끓고 있습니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청양고추 넣고.
아, 맞다. 청양고추 넣어야지. 청양고추, 고추.
자기 되게 잘 끓는다. 요즘에는 세상이 좋아졌어. 그치? 가스불 안 쓰고 이렇게 써도 되니까.
먹자.
아, 먹을까?
끌까? 끄고 먹자.
살짝.
이거 어차피 보온 된다 그랬거든?
아, 그래? 그럼 보온이라고 누르면 되나 봐.
보온을 켜놓고, 맞아.
오, 됐어. 대박.
보온을 켜놓고 먹자.
와, 좋다.
없어지면 네가 가져가는 거야.
먹자, 이제. 드디어 먹는구만.
썼네?
<laughs>
아, 애기들 때문에 정신없어서 빨리 먹어야지.
빨리빨리 먹자. 라면 벗어.
맛있어.
맛있어?
응. 소리 보소. 진짜, 진짜 잘 먹는다.
나?
진짜 맛있다.
너구리는 면이 통통해가지고 오동통해서 나는 면이 너무 맛있어. 너구리면.
아, 김치 시원하니 진짜 맛있다.
난 이게 좋아.
아, 나 그냥 안 먹어.
왜?
맛이 없다.
진짜? 너 이거 그럼 초고추장 찍어 먹는 거 안 먹겠네?
그건 잘 먹었어.
아, 그래?
어.
<laughs> 진짜 맛있지 않아? 그거는?
라면에 들어가는 건 안 먹고 그건 좋아해.
응. 가. <laughs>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
김치 미쳤다.
그치?
음.
우리 아들 잘 논다?
와, 이거 보온 진짜 잘 된다. 아우, 뜨거워. 아, 맵긴 맵다.
냉동실 문 열렸다.
내가 꽉 안 닫았나 보다.
아, 청양고추 때문에 매워.
음. 매콤해. 라면이 4개 끓였는데 한 6개 되는 것 같아. <laughs> 아, 팅팅 불었어? 아우, 좋아.
아, 배불러. 아,
김치가 너무 맛있는데? 진짜 인간적으로. 세상에.
너무 잘 된 거 아니야? 이거?
더 줘.
된다. <laughs>
해주세요.
김치 너무 맛있다.
신기하다. 이거 원래 여기가 맛있는데, 끄레기가.
맞아. 맵다 그래도 진짜.
틈새깨나보단 덜 매운 것 같아.
어, 맞아. 틈새가 더 매워.
응. 다 먹었어.
먹었어?
응.
무한곡했네.
매워? 진짜? 막 그렇게 막 맵진 않은데?
잘못 생겨가지고
응.
목이 아파.
안 괜찮은 거 아니야? 자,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다. <laughs>
시작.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끝!
소리 들었고 온다.
오지 마!
끝. 아이스크림 더 먹을 거야?
지우 아이스크림 줘.
엄마가 먹을 건데.